찍어?
응.
안녕하세요. 조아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조아인입니다. 오늘은 제가 헬스장을 만들었는데 보여줄게요. 이게 제 헬스장입니다. 이거는 아빠 거입니다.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
이건 무슨 운동이죠?
여기 운동입니다.
이건 무슨 운동이죠?
여기 운동입니다.
<laughs> 무겁겠다. 왜 무거운 거 잡았어? 됐어. 무거운 걸로 하지 마. 다쳐. 매일매일 할 건가요?
네.
몸짱이 되나요?
매일매일 하면 폴드식스 사준다고 엄마가 말해줬어요.
땀이 나나요? 오요요요요요요. 오요요요요요요. 오요요요요. 아유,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.
싫어입니다.
그건 뭐죠? 땀나지? 샤워할까? 샤워하고 오자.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그만하시죠.